저희 둘째 아들이 어릴 때 제가 역으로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공부를 하라고 하면 우리 집은 어차피 부잣집도 아닌데 내가 공부를 그렇게 뭐 열심히 해서 뭐 하냐.
음,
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요때 그랬거든요.
음, 음.
공부해서 부자가 돼야 네가 부자가 되면 되잖아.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문득문득 사실 그 생각이 나긴 하거든요.
아,
최근에도. 그래서 얘가 전생에 부잣집 아들이었는데 나한테 와서 그랬나? 막 사실 그냥 그렇게
전생에도 내 자식이었는데 엄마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조금 더 부자가 될 수도 있었는데 엄마가 왜 노력을 안 하지?
아,
라는 그 불만이 있었었어요. 그럼 이제 엄마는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얘를 갖다 잘 키워가지고 덕을 보겠다. 그럼 아들은 엄마한테 덕을 보려고 하고 엄마는 아들한테 덕을 보려고 하고 그러고
그, 네, 하나는 제가 7, 8년 전에 이제 가게를 했었거든요. 근데 가게 하면서 이렇게 무거운 걸 많이 들다 보니까 어깨를 다쳐서 어깨가 계속 아팠었는데 계속 계속 그러니까 어깨가 아픈 거는 당연한 거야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어느 시점에서 그냥 이렇게 뭐 무거운 거 오른쪽 봉다리로 하나만 들어도 집에 가면은 누워야 돼요.
어, 음, 음,
너무 몸이 다 아파서.
음,
근데 그것도 그냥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었는데 그 어깨는 항상 아프거든요.
음,
계속. 그게 이제 더 아팠다 덜 아팠다는 하는데 온몸에 힘이 빠지는 거는 혹시 전생과 관련이 있는.
음, 음. 전생에 누군지 모르는데 뒤에서 이렇게 이제 칼을 갖다가 찍었거든요, 어깨에. 칼을 갖다가 심장 가까운 곳에 찔러도 되는데 이 팔을 갖다가 찔른 이유는 이 사람을 갖다 일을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찔른 거였거든요.
음,
근데 이제 누가 찔렀는지는 이제 쓰러지는 바람에 못 봤어. 그래서 내 기억 속에는 많은 사람들이 내 적군이야.
음,
누군지를 갖다 알았으면은 됐는데 거기에서 기억이 멈춘 거거든요.
음.
난 참 잘났는데 내가 이런 일도 해야 돼? 라는 그 마음도 있고요. 나중에 더 아프면 어떡하지? 라는 그 느낌도 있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어깨를 갖다가 힘들게 하고 있는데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구지?
저요.
왜 잡고 있는데? 그게 내 재산이라고 잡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힘들어요. 약을 먹고 있어요. 이거 재산이 돼요. 그거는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 어깨 아픈 걸 갖다 사랑한다고.
네.
그 어깨 아파가지고 내가 죽어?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 아픈 것이 분노를 찾아보면 돼. 분노. 왜냐하면 모든 관절, 이 아픈 거는 다 분노거든.
그럼 어떤 분노가 있을까?
아, 많이 내려놨는데요.
아니야. 내려놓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한 방울도 안 내려온 거야.
네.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 제가 변한 것 같아서, 그러니까 예전 남편에 대한 원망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전 사실 되게 못났다고 생각을 하고 어릴 때부터 그렇게는 살았는데 그런 거보다 제가 너무 그러니까 무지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똑똑하지 못해서 내가 당했다라는 생각이 항상 많았거든요. 억울함 같이 막.
무지하다의 짝은 뭐야? 더 무지. 못났다의 짝은 뭐야? 더 못나.
더 못나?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다는 걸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알려줘야 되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힘을 짜내고 산 거야. 그 힘을 짜내라고 누가 얘기 안 한 거거든. 지가 좋아서 했잖아.
그래서 찍소리 못하고 <laughs> 살았습니다. 제가 선택한 거라서 그 생각이 들면서, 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찍소리 못하고 자기 할 말도 못하고 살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할 말 다 했다고 생각하거든. 할 말을 갖다 조금 더 많이 했다고 생각해. 자기 여기 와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눈 동그랗게 뜨고 질문할 거 다 하고 가져갈 거 다 가져가고 그렇게 살았는데 내가 생각하는 나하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나하고는 달라.
네.
그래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자기가 자기를 갖다가 못났다, 더 못났다, 지혜롭지 못하다, 더 지혜롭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무리 해도 안 채워지는 거야.
음.
그렇게 이제 못났다, 지혜롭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열심히 살아야지. 열심히 살면 몸에 힘을 갖다가 짜내고 살아야 되잖아. 힘을 짜내고 살면 다른 사람들 훨씬 더 피곤하고 훨씬 더 빨리 번아웃이 오겠지. 그럼 이 어깨는 맡아놓은 재산이기 때문에 이 안은 계속 때를 부릴 거고 그거 외에 또 다른 걸 갖다가 내가 저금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
음.
이렇게 살아온 나를 갖다가 위로해야지. 못나지 않았는데 내가 거짓된 감정으로 그 감정을 만들어서 칼춤을 추고 살았구나. 못나지 않았잖아. 못났다는 건 코가 없어야 돼. 귀가 없어야 돼. 귀 없나? 훨씬 더 도드라지고 잘나 보이려고 끊임없이 못났다고 나를 몰아간 거거든. 그렇게 나를 몰아간 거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해야 돼. 내가 나한테. 미안하다고 해야 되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맙다고 하고 앞으로 잘 부탁한다고 사랑한다고 해야 돼. 다른 사람한테 너 참 잘 살아냈어. 진짜 대단해. 이런 소리 들으려고 하지 말라고. 거지 아니야. 내가 나한테 해주면 되는 거잖아. 진짜 살아내니라고 참 많이 고생했네. 여기까지 살아온 것도 정말 성공이었네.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지. 그렇게 분노를 찾아가지고 하다 보면 사랑은 변형된 걸 갖다가 완벽하게 복원한다고 큰 선생님 계속 얘기하셨잖아. 그 사랑을 못 먹어서 굶어 죽은 거야, 어깨가.
사랑을 갖다 해주면 되는 거지. 내가 나한테 자꾸 사랑한다고 하면 되고.
하느라고 하는데 많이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하면서도 그냥 입으로만 겉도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좀 괜찮은 사람이고 싶었는데 내 행동은 여기니까 계속 이 사이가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계속 목이 말랐던 거지. 다 괜찮다고, 나만 괜찮은 게 아니고 찌질한 거는 다른 사람도 다 그렇다고. 그걸 갖다 알아차리고 자꾸자꾸 성장해 가는데 거기에서 토를 달 게 뭐가 있냐고. 찌질해도 되고 똥밭에 굴러도 되고 감정에 휩싸여도 되고 뭐든 다 괜찮다고. 그러면서 알아차리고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나를 갖다 복돋아 줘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으니까 네가 나한테 좀 좋은 말 좀 해봐봐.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 눈 동그랗게 뜨고 사람들한테 얘기, 내가 이렇게 잘났는데 사람들은 왜 나를 갖다가 인정해주지 않는지 참 알다가도 모르겠다고 계속 협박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그 사람들이 너 100점이잖아. 그렇게 애를 안 써도 돼. 라고 하면서 째려봐. 이 세상에 믿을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나를 갖다 채근하고 살았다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될 자유가 있는데 그 자유는 필요 없고 쓸모없는 거라고 내려보고 팔짱 끼고 살았잖아. 하늘은 우리가 부자 되기를 바라거든요. 부자가 안 되고 돈에 자꾸 괴롭고 하는 거는 전생을 못 털어낸 거야. 하도 눈에 힘을 줘가지고 눈이 맨날 빨개. 눈으로 사람들을 제압하려고 계속.
근데 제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제압이 아니라 왜 이렇게 눈에 자꾸 힘이 들어가지 그런 생각은 이렇게 뭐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엇인지.
나를 업신여기지 말아주세요. 나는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언젠가는 괜찮은 걸 갖다가 보여줄게요.
아, 그래.
인정받으려고 <laughs> 나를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증명한다는 거는 끊임없이 을이고 끊임없이 노비라는 뜻이거든. 왜 증명해야 되는 거야? 하늘이 나를 갖다가 100점으로 증명을 했는데 거기에서 뭐를 더 할 건데.